혼자 놀기. 이게 주먹밥을 만들어 왔습니다. 산에 왔는데 안에 들어간 재료는 당근하고 감자, 양파, 그리고 김가루를 넣어가지고 주먹밥을 만들었습니다. 이거하고 그냥 물하고 먹으면은 요기가 됩니다. 어느 산속에 들어왔는데 여기 취나물이 조금 보입니다. 시원하네. 혼자 들어오니까. 물도 어제 비가 온 후라서 물도 맑게 흐르고 있고, 저기 멀리 산도, 검은 산도 보입니다. 이 나물은 취나물 같이 생겼지만 취나물이 아닙니다. 요놈도 취나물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취나물이 아닙니다. 또 취나물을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취나물입니다. 딱 뜯으면은 대가리 부분 지금 좀 샜기 때문에 위에 부분만 확 뜯으면은 그 부분이 딱 뜯깁니다. 여기에 됐네요. 꿀락지가 취나물은 뭐 띄엄띄엄 있습니다. 이 꿀락지가 있으면 좋을 건데, 쫙 깔려 있으면 좋은데, 이삭을 줬듯이 하나씩 뜯어야 됩니다. 굉장히 귀찮지. 또 많이 있는 데는 많이 납니다. 많이 있습니다. 이것도 취나물이네. 뿌리가 붙었네. 다시 묻어줘야지.
이 정도면 그래도 많은 편입니다. 많이 컸네.